아, 이거 뭐 상담을 받아요. 컨텐츠나 하세요. 그냥 가, 가, 가지고 노세요. 뭐, 씨, 뭘 상담을 받아 이거를. 상담 받을 때가 아니에요. 아까 그 사람은 그래도 뭔가 할 얘기라도 있었는데, 컨텐츠 이거 해보세요 저거 해보세요 할 얘기라도 있었는데 없어요 당신은. 이거 뭐가 돼 있는 게 없잖아. 아니 갓난애기한테 수, 수학을 가르쳐줄 수 없어요. 예. 한, 한 달이나 해야 돼요. 마, 메인 미세요. 네. 스토리 미세요. 네. 뭐 안 되는 게 있어요? 나타샤 쓰세요. 나타샤, 아, 나타샤 없구나. 어떡하네. 얘 좀 키워요. 아니요, 안 미셔도 됩니다. 근데 세팅 안 돼 있, 그 뭐냐, 캐릭터 육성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아, 안 날, 안 얘기해 줄 겁니다. 그러니까 안 밀어줄 겁니다. 캐릭터 세- 육성만 제대로 돼 있으면은 뭐 몇 층을 밀려도 상관없는데 그 육성 안 돼 있으면 안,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어지간해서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도와주려고 하는 거라서 뭐 신청하는 건 상관없는데 그냥 대리 받으려고 하는 거는 저는 그렇게 달갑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안 되는 거 도와주려고 하는 편이라서 하지 말아달라는 뜻이에요. 네, 도움 필요한 게 아닌 이상이에요. 대리는 굳이 신청할 게 아니다. 제 약간 제가 대리하는 목적이랑 어긋나기 때문에. 아니, 모아서 할 필요 없어요. 그거 그러니까 이게 십 분마다 사성 확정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거 지금 물어보는 게 십 회마다 사성 이상 대상은 반드시 획득이잖아요. 이게 누적이 됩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일 뽑씩 해도 그 일 뽑 그냥 일 뽑마다 저장이 돼요. 그래서 일 뽑을 열 번 하면 그것도 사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무조건 열 개 모아서 할 필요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열, 열 번, 열 번마다 사성이 나오는 거예요. 열 번마다. 열 번마다 사성이 확정이고 사성이 더 일찍 나왔다. 그러면 일찍 나온 그 사성부터 열 번 다시 가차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순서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모아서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십 분 바로 눌러도 돼요. 클라라 받겠다고? 클라라를 받았어 그래서? <laughs> 클라라 받았다고? 이런. 브루나 나봤지.
이게 상담 대리를 하는 게 내가 뭐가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도와주려고 상담 대리 하는 거라서 사실 도움이 필요가 아닌 이상이야 나는 상담 대리를 받으려고 하는 거 자체를 그렇게 달갑게 보진 않아. 않아요. 네, 그냥 순수하게 그냥 도와주고 싶어서 끝. 아니요? 필요 없. 본인 마음에 안 들면 굳이 왜? 얘는 그리고 가챠 배너가 별, 그 콜- 캐릭터 콜라보 어프 따로 있어가지고 얘 문제가 뭐냐면 이게 따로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픽 둘러가지고 얘를 이제 막 다른 딜러가 더 좋아하는 게 마음에 드는 게 나왔는데 여기에 만약에 여기에서 가챠를 돌리고 있었으면은 여기에서 그 못 가져와요. 여기서 바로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마음에 드는 딜러가 뭐 있- 나올 때까지는 그냥 이걸 보- 보세요 그냥. 왜냐면 스토리 보는 거는 뭐 지금 약간 답답할 수 있긴 한데 그냥 아처 이런 걸로 충분해요. 그러니까 아처를 굳이 전투 스킬 쓰지 마세요. 전투 스킬 쓰면은 얘가 좀 잘 안 굴러가거든요. 그냥 평타만 좆대 존나 쳐도 얘 세요 그냥. 얘가 그냥 이거 다 이거 다 뚫어놓고 그냥 평타만 쳐도 세요 얘는. 그래서 얘 그냥 쓰는 게 낫습니다. 얘 쓸 바에는 얘 쓰는 게 나아요. 풀돌 만들고도 남아. 풀돌 만들고도 남아요. 제가 터는 걸 봤는데 풀돌 만들고도 남아 진짜로. 풀돌에 정관까지 들려줘도 남을 수 있, 남길 수 있음. 좀 많이 많아요 재화가 필드. 몇십만 몇, 그, 몇만 원성은 그냥 돼서. 뭐 딱히 뭐 궁금한 게 있나요? 뭐 지금 뭐 이거 지금 약간 안전빵으로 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이럴 때는요 뭔가 이제 주입 받기보다는 그냥 일단 본인 하고 싶은 거 하고 후회는 나중에 하는 단계예요. 지금 <laughs> 여기서 뭘 해봤자 어차피 큰 차이 나지도 않고 막 진짜 중요한 재화만 막, 막 남발하지만 않으면 되는데 그런 거 좀 찾아보십시오. 그런 거는 좀 찾아버릇 해야 돼요. 이게 뭐 그냥 상담에서 다 알려줄 수도 있는 건데 이게 결국에는 정보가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계속 갱신되기 때문에 찾아보긴 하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어디까지 뭘 하고 싶은지에 따라서도 달라요. 지금 엔드 콘텐츠가 뭐예요? 라고 하셨는데 엔드 콘텐츠를 한다는 기준에서 월정액 이런 게 들어가는 거고 엔드 콘텐츠 안 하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여- 캐릭터 뽑아, 뽑고 그냥 스토리 밀고 싶다. 그럼 과금 아예 안 해도 돼요.
그래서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왜 상담을 지금 받을, 받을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냐면, 엔드 컨텐츠를 할지 말지는 지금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좀 지나 봐야 되고 본인 캐릭터 몇 개를 뽑아 봐야 돼요. 근데 그 캐릭터를 뭘 뽑을지는 그냥 뉴비 때 그냥 알 수 있는 정보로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 레벨 때의 조언을 받아버리시면은 본인 계정이 아니라 제 계정이 돼버려요. 제 의견을 대로, 따, 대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왜냐면 제 생각하기에 게임하기 좋은 방법을 알, 알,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계정이 되지 본인 계정이 보, 본인 재밌는 방향으로 본인 계정이 되지가 않아요. 물론 어느 정도는 이걸 이제 좋은 계정을 키우고 싶으니까 이 안전빵을 원하는 것도 이해는 되지만 일단은 게임을 오래 해야 그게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남의 계정, 남의 계정처럼 키워버리게 되니까 조언을 일찍 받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은 본인 하고 싶은 거 자유분방하게 그냥 이것저것 해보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만약 본인이 확신을 얻고 싶어서 게임을 하는 거, 확신을 얻고 싶다면 저보다는 유튜브 같은 거에서 이제 공략을 보고 판단을 하는 게 나을 겁니다. 왜냐면 이걸 저한테 처음부터 첫 단추를 저로 끼우면은 저한테 계속 물어볼 게, 물어볼 게 될 건데, 저는 일단 어, 뭐가 안 됐을 때 그때서야 이제 한마디씩 도와주는 걸 선호하지 하나하나 다 알려주는 걸 선호하진 않아요. 그건 이제 제 상담 방식이 아닌 거예요. 그냥 다른 분들은 상담을 다르게, 한- 다르게 하는데 제 상담 방식이 아니라서 그거는 일단은 본인이 최대한 찾아볼 수 있는 선에서 찾아보고 다 해봤는데 뭐가 안 되면 그때 와서 이제 물어보신, 물어보는 걸 저는 더 그, 물어보는 게 만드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아직은 뭔가 상담 받을 건 아닌 거라 생각해요, 지금. 그래서 일단 본인이 스토리 밀고 본인 좋아하는 캐릭터 보고 어, 얘 뽑고 싶다 하면은 이제 레벨 좀 됐을 때 어, 얘, 얘랑 얘 뽑아, 뽑아서 뭐 할, 해볼 생각인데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거 하는 겁니다. 어, 그래도 엔드 컨텐츠를 뭐 조금 한다는, 그러니까 일단 맛, 맛은 제대로 보고 싶다라는 가정 하에 조금 몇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 어, 이거는 빨리 사셔, 빨리 사셔야 될 거. 저거는 이제 저거 빨리 써가지고 하면 되고, 아, 이거 업데이트 돼가지고 바뀌었구나. 이거 이렇게 바뀐 거 언제 바뀌었다 이거? 여기 있네. 열차 보급 허가증. 이거. 이거는 하, 추천합니다. 이거. 다른 거는 이제 제가 막 그렇게까지, 아니 이 사람아 원신 붕스 동시에 신청할 거면 따로따로 하라고 <laughs> 얘기했잖아. 상담 신청 그 얘기 있을 텐데 내가 그거 적어놨을 텐데.
따로따로 넣으라고. 통계 안 잡혀서 그거. 안 적어놔. 내가 지웠나 그거. 아, 그걸 안, 그걸 안 적어. 아이, 두 게임 이상 신청하고 싶으신 경우 설문지를 두 번 작성해주세요. 적어놨잖아 이거. 아이, 아이, 늦었어, 늦었어. 그냥 어, 어차피 적었으니까 그냥 냅두세요. 또 적으면 또, 또 헷갈려. 또 적으면 또 헷갈려. 그냥, 그냥 냅두세요. 아, 확인했습니다. 상담한 거. 상담 신청하신 거. 아, 이러면은 적어두고. 예, 수동이라 저거 직접 적어야 돼 내가. 이거 정도만 추천합니다. 다른 거는 뭐 없고. 어, 그래도 일단은 시트는, 아니 시트란다. 기록은 해두고 싶다. 와, 팔사공팔이네. <laughs> 팔사공팔은 귀하다잉. 아, 뭐 아예 뉴비라 뭐 조언 받으면 너무 너무 조언 많이 받으면 계정이 망가져. 조심해야 돼. 일단은 스토리 보고 월정액 정도. 스도 여력, 여력 되면. 그러니까 왜냐면 이거 두 개는 그냥 가차권 효율이 좋아서 다른 게 아니라 이거랑 지금 저게 월정이거든요. 저 열차 보급 허가증 패스. 이거는 뭐라 그러냐 이거를. 아, 무명의 공훈. 공훈 여유 있으면 이거는 이거 이거 두 개는 그냥 가차권 효율 좋으니까 그냥, 그냥 가차권 효율 좋죠. 효율 좋은데 받으려면 시간이 걸려서 미리미리, 아, 뉴비 때 미리미리 사, 사두고 미리미리 받아서 이제 하는 건데, 아, 이번 거는 아, 그, 패스는 버전마다 갱신이라 이번 거는 안 하는 게 나아요. 이번 거는 이십 레벨 못 찍으면 안 하는 게 낫고, 다음 버, 다음 버전부터 아, 낫다. 이 정도 있고요. 아, 다 버려서 지금 못 받으니까 얘기한 거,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지금 못 받을, 십일 밖에 안 남아, 안 남아서 못 받으니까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아, 삼십 렙이구나. 이십 렙이 아니라 삼십 렙, 삼십 렙. 삼십 레벨 찍으면 그냥 다른 것, 다른 거에 비해서 그냥 효율이 좋아서 이제 그냥 사도 되는데, 삼십 렙 못 찍을 것 같으면 그냥 안 사는 게 낫습니다.
이게 초반에 캐릭터 많이 뽑으면은 재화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부족하거든요. 이 정제한 에테르, 여행가 이런 것들이 부족해요. 생각보다. 초반에 캐릭터를 많이 뽑게 되면은 초반에 캐릭터 많이 키우기, 많이 키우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삼십 렙까지 찍을 수만 있으면 사는 게 제일 좋은데, 만약, 만약 못 찍겠다 삼십 렙까지 그러면은 그냥 아, 사지 마세요. 손해라서. 뭐 얼마나 게임 하는지에 따라 다르겠죠. 네, 그래서 뭐 이번 버전 말고 다음 버전부터 패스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건 솔직히 딜러를 명, 딜러는 명전을 시킬 거니까 이거 하세요. 이거 휴일, 휴일의 목욕탕 대모험 패스, 가, 패스해서 광추 하나 받을 수 있는데, 딜러나 서포터 명확하게 정해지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패스를 받을 수 있는 다른 캐릭터, 캐릭터 생기기 전까지는 목욕탕 대모험 받기. 이게 그나마 제일 좋은 광추라서 범용성을 봤을 때 얘가 제일 좋아서 얘가 받는 거고요. 뭐, 뭐 오평화나 노월지원도 있는데 이건들은 좀 애매해서. <laughs> 그래서 못 받으니까 그 부분 주의해야 되고, 다른 거는 광추는 기본적으로 딜러는 거의 보통 챙겨가다 보니까 과금 이 정도 하실 수 있으면은 딜러는 전용 광추 뽑아가세요. 아, 이거 한 가지만 더. 딜러 뽑을 거면 제대로 얘를 쓸, 쓸 각을 잡고 있다면 명전은 하세요. 명함. 그러니까 캐릭터 돌파 안 하고 한, 한 장만 들고 오는 거. 전용 광추 플러스 이제 우리는 이거를 명전이라 불러요. 명함 전용 광추에서 명전이라 부르는데, 명전은 들고 와라 는 거까지가 이제 뉴비가 기억해야 될 만한 내용입니다. 이것들은 그냥 기본적인 것들이라 뭐 또 얘기가 있고, 다른 걸로는 아, 명전 들고 오는 이유는 그냥 간단한데, 그냥 그 명전 아니면 제대로 기획을 나오기까지 너무 오래 걸려서 딜 나오기 시작하니까 캐릭터 수명이, 수명이 다하는 경우가 생겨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명전을 바로 가는 거를 권장하는 거기도 하고요. 나중에 가면은 그러니까 좀 재화가 쌓이면 그때부터면, 그때부터는 명함만 갈 수 있긴 있어요. 아직은 무리일 뿐이지. 어, 여튼 얘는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만 방금 설명했잖아. 방금 설명 주구장창 했잖아. 캐릭터 돌파 안하고 한 장만 들고 오는 거를 명함이라 그러고, 전용광추를 전용광추 이거 두 개를 합한 걸 명전이라 부른다고요. 버퍼링이 어떻게 걸리면은 한, 한 세그먼트가 통째로 안 들리는 거예요. 음. 이해했어요? 이해됐어요? 이게 명함이에요. 이게. 이게 명함. 이건 일 돌. 이건 이 돌. 이런 느낌입니다. 아니 미국이면 미국인한테 상담 받아. 뭐 한국인한테 받고 있어. 잠깐만, 근데 영어로 해요 그러면 이거? 그럼 이거 영어로 하고 있는 거임 설마? 한국어로 했을 때 이해가 되나? 뭐 근데 그림이 다 똑같으니까 되겠지. 미국에 사는 경우면은 아예 정서가 다를 텐데. 근데 이거 공략을 영어로 찾아보면은 아예 얘기가 달라질 텐데. <laughs> 에? 잠깐만. 나 근데 지금 아시아 서버로 들어왔는데? 이거 지금 이 계정 맞아요? 이 계정 맞아? 왜 아시아 서버에서 해요 근데? 이거 아시아 서버에서 하면은 아닌가? 잠깐만, 그냥 그건가? 그냥 잠깐 해외 나가신 거? 출장인가 그냥? 잠깐 출장 나가신 건가? 아닌가? <laughs> 이게 그냥 아메리카 서버에서 하시지. 아메리카 서버도 있는데 아시아 서버가 아니라.
친구들이 아시아 서버에 있어서 그런가? 하긴 이거는 뭐 턴제, 이건 뭐 턴제 게임이라서 핑 차이는 그렇게 크게 문제 없으니까. 출장이에요. 아, delay가 길긴 길다. <laughs> 반응이 느리네. 아, 안 좋아, 안 좋아. 아, 즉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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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이 있는 게 좋은데. 와, 하여튼간에. 아니, 반응을 보면서 얘기를 해야 돼서 반응이 느리면, 근데 좀 말을, 말을 좀 빨리빨리 진행하는 편이기도 해서 <laughs> 이게 대답, 대답 빨리 없으면은 그냥 그거 다 묻고 넘어가 버려 내가. 그래서 별로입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얘기가 됐고, 뭐 다른 거는 본인이 자유롭게 판단하면 됩니다. 한국, 뭐 한국에서 산다고 하니까 뭐 한국 공략을 보시겠죠. 캐릭터 뽑아서 쓸 때는 공략 보고 유튜브에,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공략 보고 하면 됩니다. 왜 유튜브냐 굳이 왜 다른 데 안 되나요? 하는데 이게 다른 데는요 그냥 취미예요. 취미. 다른 데 올라오는 것들은 그냥 취미고 그냥, 그냥 본인 시간 잠깐 났을 때, 짬 났을 때 그냥 대충 해서 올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지 않아요. 근데 유튜브는요 사람들 밥줄이 걸려있기 때문에 존나 잘해요. 존나, 존나 열심히 해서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잘못 올리면 밥줄이 사라지거든. <laughs> 저도 언젠가는 유튜브에 밥줄을 달아놓을지도 모르는 사람이니 이제 그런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네, 약간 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보나 이런 것들을 최대한 정확하고 조심하, 조심해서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데는 삐끗하면 나락이라서. 아, 뭐 지금은 그냥 이것저것 즐기세요. 지금은 뭐 더 이거 이러 여러 가지 시행착오 정도 고, 거치고 이러는 게 또 게임의 재미지 않습니까? 네, 제가 그거를 망치고 싶지는 않은지라. 아, 이거 진짜 씨. 아니, 배낭 이거 뉴비 때 배낭 돌아가면 이게, 이게 문제라니까. 이거 자꾸 이거 시켜. 아, 레진도 없네. 나중에 저 자가 변형성 레진 있는 게 생겨가지고 막 쓰는 것도 있는데 아니다. 그런 거에 대한 약간 시행착오와 발견은 나중에 겪어보십시오. 자가 변형성 레진 나중에 생기거든요. 그거 좀 잘 써야 되니까 생각해보고 쓰세요. 생각해보고. 이거를 지금 내가 쓰는 게 맞을까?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매일 쓰셔야 돼요. 이거 지금 당장은 레벨 오십, 그 레벨 육십 찍기 전까지는 그냥 이거 그냥 주구장창 캐면 돼요. 이거 레벨 육십 찍기 전까지는 그냥 이거 주구장창 캐다가 레벨 한 오십 되면은 행적 재료 있거든요. 얘가 이거, 이거 올릴 수 있어요. 이거 올릴 수 있거든요. 이거 올리는 재료를 따로 이제 이런 것들 캘 수 있어요. 그럼 그때 이거 캐가지고 캐릭터도 좀 올려주고 뭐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 네, 저것들도 뭐 너무 얘기, 시기상조다. 끝. 뭐 혹시 다른 것도 궁금한 거 있나요? 그냥 그런 것도 좀 천천히 알아보, 알아가시면 됩니다. 한 레벨 오십오, 한 육십쯤 찍으면 또 상담 받아도 될 거예요. 너무 뉴비 때 받아가지고 이거는 지금 사실 뭐가 실질적으로 도움 될 만한 내용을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애당초에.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일찍 자는 건 글러구만. 아, 햄버거를 시켜볼까 그러면? 네, 스토리 재밌으니까 밀어보시고 엔드 콘텐츠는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게임 재밌게 하는 게 제일 최우선이니까 너무 콘텐츠 막 성능적인 거에 매몰되실 필요는, 매, 뭐 매몰될 필요는 없어요. 끝. 그냥 상담이니까 성능적인 얘기를 막 많이 하는데, 성능적이고 효율적인 거 막 하는데 뭐 게임이라는 게 굳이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있는 건 아니라서.